근데 여기서도 이 조를 이렇게 미는 수가 있는데 아까 이제 최희종 프로랑 둔 거랑 지금 똑같죠? 대차를 안 하고 아마 이 끝까지 갈 거예요. 이거는 이한울 프로가 이제 공격법을 이 지금 초가 두는 공격법을 발견을 해갖고요. 연구를 해서 좀 쏠쏠하게 써먹다가 어느 순간부터 되느냐 안 되냐 그 논쟁이 좀 있었어요. 일단은 이렇게 두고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은 일단 좌진에서의 싸움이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한수 배우겠습니다. 자, 대회 때 뒀던 거 그대로 한번 더 볼게요. 네, 차가 나가고, 자, 지금까지는 대회랑 똑같이 두고 있어요. 대회에서. 네, 정원직 프로는 때리고 두는 걸 선택을 했고, 저는 일단은 아까 최희종 프로랑 둔 것처럼 이렇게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들렸다가 아까 가는 수가 있었죠? 그래서 공을 틀고, 근데 여기서도 이 조를 이렇게 미는 수가 있는데 아까 이제 최희종 프로랑 둔 거랑 지금 똑같죠? 대차를 안 하고 아마 이 끝까지 갈 거예요. 이거는 이한울 프로가 이제 공격법을 이 지금 초가 두는 공격법을 발견을 해갖고요. 연구를 해서 좀 쏠쏠하게 써먹다가 어느 순간부터 되느냐 안 되냐 그 논쟁이 좀 있었어요. 일단은 이렇게 두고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은 일단 좌진에서의 싸움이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거의 약속된 그런 행마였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두 가지가 길이 나뉘는 것 같아요. 초입장에서 귀마가 나오는 수, 그 다음에 이 조를 올리는 수, 두 가지를 해서 이쪽 병을 일단 묶어놓고 양득을 잡으러 가려고 할 건데, 이 마가 나왔어요. 마가 나왔다는 건 이 자리로 지금 뜨겠다는 거거든요. 일단은 포가 이 자리로 넘어야겠다. 넘어서 마가 오면 난 때리겠다. 일단 이거 올리면은 대응을 하겠다고, 마가 뜨면은 그냥 일단 올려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두고 아마 일단 중포를 활용할 것 같아요. 상이 나오고 포가 앞으로 넘어서 이 자리 같은 데에 올 것 같습니다. 일단 견마까지 차고요.
상이 나오면은 그냥 때린다는 그런 감각이고, <clears throat> 아, 요걸 밀겠다. 좋아요. 아, 밀거나 마가 이렇게 뜰 수도 있네. 그러면, 아, 여기서 대응을 이걸 올려서 하면은 상이 나온다. 일단 마가 둘 중에 하나가 또 이 자리로도 올 수 있거든요. 아, 일단은 뭐 이렇게 두죠. 아마 올릴 가능성이 좀 큰 것 같아요. 아, 일단 여기까지 또 올려야 되겠네. 그러면 포를 앞으로 넘기고 당해낼 수가 없겠는데? 일단 한번 이렇게 두어주고, 근데 여기서 막아 나가서 버틴다면은 먹는다. 자, 일단 뭐 포가 여기까지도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 두는데 이때는 합조를 하겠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둘 수, 여기까지도 또 둘 수도 있어요. 포로 맞때리겠다는 의도가 좀 강한 겁니다. 아, 어쨌든 뭐 이건 갑시다. 다리를 좀 끊어야지 이걸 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압박을 할 수 있으니까. 자, 이 포가 이렇게 넘는 것도 저는 고려를 해봐야 돼요. 자, 이걸 먹고, 이때 이걸 먹고, 일단 제가 여기까지 그린 그림이에요. 이걸 잡고 이걸 먹으면은 제가, 아, 점오가 지네. 근데 지금 포가 떠 있으니까 이거 좀 공략을 해갖고 잡도록 해볼게요. 또 양마가 있다, 이걸 주장해서 제가 이게 좀 두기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뒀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자, 일단은 이 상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 이런 거 만들면서 일단은 이게 지금 잘 걸리질 않으니까, 자, 면상할 준비도 하고요. 다음에 마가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 이 긴상 뜨면은 자, 일단 이렇게 뜨고 상이 이 자리 뜬다는 건데 그때는 병으로 이렇게 막을게요. 상이 이 자리 지금 뜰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제가 끝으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제가 이득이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장군이 또 하나 있어갖고 이 마가 이제 공격으로 올 건데 거기에 대비해서 좀 멀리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두면은 제가 나중에 병을 이렇게 당겨도 돼서 포다리를 확보할 수 있고, 지금 이 상을 노린 겁니다. 이 상이 노렸을 때 이걸 올려서 대응한다 그러면 마가 나가면 양거리가 되고요. 같이 뜬다 그러면 저 역시 같이 뜨겠습니다. 자, 마가 떠서 노릴게요. 이거는 일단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자, 일단 포가 뒤로는 못 넘고 옆으로 넘을 거예요. 이러면 여기 저는 마대하자고 갈 거예요. 이렇게 가서 노리고, 여기 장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살려야 되는데, 이걸 살리네. 이러면 큰일 났는데? 이렇게 살립니다. 어? 그게 아니었어? 자, 그럼 마대를 하죠. 제가 이제 가횡 아닌 가횡으로. 잠시만요.
마대를 하자 그러고, 일단은 포를 좀 활용을 해볼까요? 지금, 요렇게 죽이는 수도 있었네. 왜, 지금 다리가 있다고 왜 생각을 했지? 여기서 이렇게 죽이는 수도 있었네요. 죽이면 먹고, 먹을 때 이 포가 갈 때가, 일단 죽이죠. 그럼 바꾸고, 이게 하나 더 걸리기 때문에 먹고, 그리고 나서 이 조를 좀 살리기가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올리나?
10초 남았습니다.
올리면 같이 이렇게 올리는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걸려 있으니까 요거 피하고 이거 잡으러 가야겠는데? 좀 점어 싸움 잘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고. 희정님 어서 오세요.
여기도 없애야겠네. 다리를 없애야지 이거 잡는 거 싸움이 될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잡고, 일단 이게 걸려 있어요. 마대를 저는 얼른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다른 조를 잡는 수가 있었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제가 초읽기에 몰려갖고. 자, 일단 상의, 아, 그랬나요? 일단 AB 걸고, 일단 궁우야 이렇게 틀면 되니까 장군은, 네, 궁 틀고요. 와, 근데 이게 저게 있네. 면포로 오는 수가 있네. 아, 아마 이 정도 자리 뜰려나요? 이것도 뭐, 일단 이거 포를 어떻게 없애야겠다. 올리고, 궁을 틀어놔야지. 자, 이렇게 두고요. 궁을 틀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고, 아, 이거 어떻게 둬야 돼? 잠깐만요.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이걸로 먼저 살려야 되는데, 이거는 뭐 반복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두고. 야, 근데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없네. 시간 연장책으로 반복 한 번 더 할 수는 있죠. 일단 여기까지 둬서 마대 그쪽은 조금 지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쫓아야겠다. 여기 마장이 있으니까 쫓은 다음에 궁을 틀어놔야지.
10초 남았습니다.
근데 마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네. 아, 먼저 쫓고, 자, 일단 상 잡자고. 걸었다가, 이렇게 둔다. 뭐지? 어디로 간다 이거지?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이거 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이것도 한 번 더 참고. 자, 이거 지키면 일단 지키고 궁을 틀겠습니다. 아, 자, 이거는 뭐 <clears throat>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상대분도 일단, <laughs> 상대분이래.
10초 남았습니다.
원지기도 여기 조금 아프거든요. 이 상 이렇게 뜨는 거. 그러면 여기 일단은 가서 이 사 달라고 하면은 양사 뗄 수도 있고. 자, 후반에 진짜 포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이 포를 조금 안 좋게 만들어주고, 어? 잠깐만요. 여기. 아, 큰일 났다. 아, 이렇게 오면 궁을 틀면 되는구나. 어허. 일단 궁을 틀게요. 마포대도 괜찮아요. 저는 지금. 일단은 뭐 지금은 뭐 2판 4판 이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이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먹고 여기로 빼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요. 이쪽으로 넘는 게 있어서 양사를 떼긴 뗄 것 같은데 일단은
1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그냥 상을 손절을 하고 살을 이렇게 죽이면, 아니, 살리면 될 것 같은데요. 살을. 네, 이렇게 두면은, 아, 상력이 좀 안 좋아서 일단은 이러면 상이 이거 어떻게 돼야 돼? 1.5. 뭐 제가 상 하나를 공짜로 잡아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네요. 자, 그러면 포가 지금 좀 불편하니까, 포하고 상 불편하니까 일단 지금 사가 하나 없는 거네.
10초 남았습니다.
공격 기물은 똑같으니까 좀 싸울 만은 한 것 같아요. 일단 피해야겠고. 상이 하나 둘. 이제 포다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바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하고, 아, 이거는 안 그랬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네, 여기를 먼저 가고, 아, 근데 저게 있네. 가횡이 있네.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 아, 이거 기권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다. 여기서 이렇게 뒀어야 됐네. 그러면 이렇게 둘 건데? 아, 그럼 이때 먹고. 맞네요. 아, 이수를 놓쳤네. 이 시선이 여기에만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쪽을 못 봐갖고. 네, 이거를 먹었으면은 아마 제가 이겼을 것 같아요. 피했어도 이게 그냥 먹는 거니까.